네, 아까는 문제가 <laughs> 지금 예, 좀 옆에서 자꾸 그 방해를 줘가지고 <laughs> 예, 헷갈렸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어서 이게 엑스몰이면 이게 일 대 이니까 이 엑스몰, 그리고 이게 일이니까 엑스몰 되겠죠. 그리고 여기가 와이몰이면 일 대 사 대 오니까 여기가 사분의 오 와이몰, 여기가 사분의 일 와이몰이 되겠죠. 그리고 얘와 얘 혼합물이 일 몰이니까 X 플러스 사분의 와이몰이 일 몰. 그리고 이 생성물의 전체가 오 몰이니까 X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사분의 오 와이가 오 몰이 돼야 되겠죠. 그럼 이것을 두 개를 연립으로 해서 풀면은 결국은 X는 삼분의 이 몰이 되고요. Y는 삼분의 사 몰이 됩니다. 네. 그러면 얘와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얘와 얘의 반응전 몰수비가 이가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디귿이 맞아요. 그래서 답이 오 번이 됩니다. 맞아요. 그 답이 오 번이 됩니다. 자, 그럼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도록 합시다. <coughs> 십칠 번. 다음은 원자 번호가 연속인 이주기 바닥 상태의 원자 A에서 D의 자료래요. 그러면 이거를 풀기 위해서는 먼저 이주기 애들을 쭉 나열해 봐야 되겠죠. 요 밑에 바로 그냥 풀까요? 이주기의 애들은 리튬, 베릴륨, 붕소, 탄소, 질소, 산소, 플로린까지 제이 이온화 에너지를 물어볼 거기 때문에 네온은 빼겠습니다. 네. 그러면 얘네들의 홀 전자수를 한번 구해봅시다. 얘는 하나, 얘는 없죠. 얘는 하나 있고, 얘는 두 개고, 얘는 세 개고, 얘는 두 개고, 얘는 하나예요. 그리고 전자가 들어있는 P오비탈 수는, 전자가 들어있는 P오비탈 수는 쭉 채워보면 전자가 들어있는 P오비탈 수죠. 얘는 없어요. P오비탈 자체가 없으니까. 베릴륨도 없죠. 근데 붕소는 하나 있고, 탄소는 두 개, 질소는 세 개고, 산소도 세 개고, 플로린도 세 개예요. 전자가 들어있는 P오비탈 수는 전자 배치까지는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왜 이렇게 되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전자가 들어있는 P오비탈 수는 원자 C가 B보다 크대요. 그러면 먼저 차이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그게 하나 더 증가돼야 되겠죠. 어? P오비탈 수의 정, 증가를 보니까 지금 연속적이어야 되고 얘는 사라, 사라져야 되겠죠. 전자가 들어있는 P오비탈이 일단 있어야 되니까. 그러면 용이선상에는 B부터 일까지인데 F까지 넣어버리면 변화가 없어요. 그러므로 O까지죠. 그러면 여기가 A, B, C, D. 그럼 맞죠? C가 B보다 크다. 그리고 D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물어본 거는 제일 이온화 에너지가 아니고 제이 이온화 에너지예요. 만약에 제일 이온화 에너지라면 이 번이 답이 될 수 있겠죠.
B가 C보다 더 작고 C, B, C, N으로 갈수록 커졌다가 이온화 에너지는 점점 커졌다가 N보다 산소가 사실은 더 전자 떼기가 쉬워지기 때문에 줄어드는 요게 맞는데, 이 물어본 것은 제이 이온화 에너지예요. 제이 이온화 에너지는 보면 B 같은 경우에는 가장 바깥 껍질에 P 오비탈의 전자를 하나 뗐습니다. 그 다음 뗄 수 있는 것은 S 오비탈의 전자를 떼야 되겠죠. 제이 이온화 에너지니까 요거 하나 떼고 난 뒤에 S를 건드려야 되기 때문에 B가 C보다는 살짝 커져요. 왜냐면 C는 P 오비탈에 있는 전자 하나 떼고도 하나 더 있기 때문에 똑같은 오비탈의 전자를 떼는 거죠. 그러므로 더 안에 들어간 S보다는 좀 더 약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B, 요 C에서는 줄여들고 그랬다가 N, O 갈수록 점점 커집니다. 그래서 답이 사 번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십구 번 문제를 보도록 합시다. 좀 비급한 문제가 많았죠. 십구 번. 염산, 수산화나트륨, 수산화칼륨 부피를 달리하여 혼합한 용액 가에서 라에 대한 자료이다. 문제를 정말 잘 봐야 되는 게 이거를 하나하나 다 따져보면 시간 가는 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혼합 용액 속에 들어있는 양이온수는 어떻게 해서 대생기는 건지, 이렇게 합이 생기는 건지를 먼저 생각을 잘 해봐야 되겠죠. 그러면 가 같은 경우에 한번 봅시다. 엔에이오에이치와 에이치씨엘의 부피가 엔에이오에이치가 더 많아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 이렇게 더 많은 애가 사실은 양이온수가 엔에이가 만약에 요 안에 들어있는 게 몇 엔인지 모르겠지만 같이 들어오는 요 오에이치 마이너스 개수가 둘 다 똑같아야 되죠. 그런데 십 밀리리터의 에이치씨엘에 들어있는 H 플러스 수는 여기 엔에이오에이치에 들어있는 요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수에 의해서 같이 중화 반응이 일어나서 없어집니다. 그렇다면 결국 더 많이 들어있는 이 양이온 수라고 하는 것은 더 많이 들어있는 엔에이오에이치에 들어있는 엔에이 플러스의 수에 결정이 되겠죠. 따라서 여기가 이엔이 되고 같이 들어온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이엔이 되고 위에는 이엔보다 더 작은 숫자만큼 요만큼 있다는 얘기죠. 십 밀리리터 안에. 자, 그리고 나를 봅시다. 나는 엔에이오에이치는 없어요. 근데 케이오에이치에 들어있는 K 플러스 수와 에이치씨엘에 들어있는 H, H 플러스의 수에 의해서 사실은 이 N이라고 하는 양이온 수가 결정이 될 것인데 둘 다 부피가 비슷하죠. 그렇다고 하고 그리, 그렇고 여기가 지금 이십 밀리리터이고 여기 십오 밀리리터이기 때문에 여기 더 많아요. 결국 이 양이온수 N이라고 하는 것은 같이 들어오는 오에이치 마이너스 수가 여기 H 플러스 수와 반응하고 남은 H 플러스 수와 요 남아있는 K 플러스 수가 합해져서 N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섣불리 몇 엔 몇 엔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렇게 된다는 걸 알고, 그 다음에 밑에 달을 봅시다. 달을 봤더니 똑같이 들어있어요. 지금 삼십 밀리리터에 우리가 Na 플러스를 이 엔으로 구했죠. 그리고 같이 들어오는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이 엔이에요. 어? 십 밀리리터보다 십 밀리리터보다 십오 밀리리터가 많지만 그래도 삼십 밀리리터에 비해서 너무 작아요. 그러므로 어차피 H 플러스 수가 들어올 거지만 요 들어온 H 플러스는 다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과량으로 많기 때문에 사라집니다. 결국에는 요 전체의 양이온수는 Na 플러스 이 엔이죠. 요거처럼. 그런데 고작 많이 늘어난 게 이 점 오 엔, 그리고 여기 들어있는 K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 수, 이게 이십오 밀리리터가 되는 거죠. 요 K 플러스 수에 의해서 지금 Na 플러스 이 엔과 K 플러스 합해지는 K 플러스의 수에 의해서 이 점 오 엔이 되는데, 알다시피 요만큼만 해도 이 엔이 됐어요. Na 플러스, Na 플러스에 대해서. 그렇다면 이 엔에서 이 점 오 엔의 영 점 오 엔은 바로 K 플러스에 의해서 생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영 점 오 엔이 되는 거죠. 그럼 요 오에이치 마이너스도 영 점 오 엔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 십오 밀리리터일 때 H 플러스의 수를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어떻게 구하죠? 이십오 밀리리터일 때는 그 K 플러스가 영 점 오 엔이면 십오 밀리리터일 때는 얼마일까요? 네, 구해보면 영 점 삼 엔이 되고 여기 같이 들어오는 H, 오에이치 마이너스도 영 점 삼 엔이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 이십 밀리리터일 때 H 플러스는 원래는 엔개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같이 들어오는 오에이치 마이너스에 의해서 영 점 삼 엔에 의해서 영 점 칠 엔이 되고 그 영 점 칠 엔이 K 플러스 영 점 삼 엔과 더해져서 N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해졌죠. H 플러스가 이십 밀리리터일 때 N이 구해졌어요. 그럼 십 밀리리터일 때는 영 점 오 엔이 되는 거죠. 그러면 십오 밀리리터일 때는 예, 사분의 삼 엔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이제 X예요. 자, X를 한번 이제 색깔을 바꿔서 바꿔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밀리리터일 때는 사분의 삼 엔이에요. 그러면 삼십 밀리리터일 때는 이분의 삼 엔의 H 플러스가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십 밀리리터입니다. 삼십 밀리리터일 때 Na 플러스가 이 엔이면 십 밀리리터일 때는 삼분의 이 엔이 있는 거죠. 그래서 Na 플러스가 삼분의 이 엔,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삼분의 이 엔이에요. 왜 이렇게 되는지는 비례식으로 구하면 되겠죠. 잠깐 설명을 할까요? 삼십일 때 이 엔이면 십 밀리리터일 때는 얼마나 될까요? 이것을 비례식으로 X는 삼분의 십, 삼분의 일 곱하기, 그러니까 삼십분의 십, 그래서 이 해서 삼분의 이 엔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십오 엔 똑같죠? K 플러스는 영 점 오 엔, 그리고 오에이치 마이너스도 영 점 오 엔 되는 거죠.
근데 이 X라고 하는 것은 혼합 용액 속에 들어있는 양이온수예요. 그러면 우리가 X를 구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더해야 되겠죠. 지금 먼저 H 플러스는 여기 들어있는 OH 마이너스 수와 여기 들어있는 OH 마이너스에서 사라질 거예요. 반응을 해서. 그러면 먼저 H 플러스 수부터 한번 구해볼까요? 이분의 삼 빼기 여기에 삼분의 이 더하기 OH 마이너스 수를 먼저 구해야 되니까 이분의 일, 아 이분의 일 맞죠? 영 점 오 엔이니까. 이게 지금 요만큼이고 요게 요만큼이에요. 이게 지금 전체 다 엔에이오에이치와 케이오에이치에서 들어온 OH 마이너스 수고 이게 지금 H 플러스에 들어있는 에이치씨엘에 들어있는 H 플러스 수입니다. 자, 그렇게 하고 요까지가 지금 H 플러스 수고 그 다음 양이온 수는 Na 플러스도 있고 K 플러스도 있으니까 Na 플러스 수는 삼분의 이 엔 그리고 A, K 플러스는 영 점 오 엔이니까 이분의 일 엔 하면 결국에는 이분의 삼 엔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계산을 해보세요. 네, 이분의 삼. 답은 사 번이 되죠. 자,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십 번은 간단하게 쌤 설명하고요. 여러분이 영상을 보고 다시 한번 구해보세요. 네. 먼저 다음은 금속 A에서 C의 산화환원 반응이다. 산화환원 반응을 잘 설명, 잘 이해를 해야 되겠죠. 실험 과, 과정, 가, 금속 A와 B가 들어있는 비커에 C 플러스 V 리터를 넣어서 반응시켰대요. 그랬더니 반응이 일어났는가 봐요. 왜냐면 양이온이 지금 혼합 요-, 반응 후에 용액 속의 양이온의 종류와 수가 지금 원래는 금속이었던 것들이, 순수한 금속이었던 것들이 양이온으로 변했어요. 그렇다는 말은 자기들은 전자를 C한테 주고 환원을 시켜주고 자기들은 양이온으로 산화됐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나 과정 가에서 비커에 C 플러스 V 밀리리터를 더 넣었대요. 가에서도 V 밀리리터, 나에서도 V 밀리리터라는 얘기는 들어간 C 플러스의 이온수가 둘 다 똑같았다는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다 과정 나의 비커에 C 플러스 또 V 밀리리터를 더 넣어서 반응시켰대요. 그랬더니 이온수가 가에서는 양이온수 여섯 개, 이게 이거 몇 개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둘이 합해서 여섯 개, 나는 마찬가지로 얘 둘이 합해서 열한 개. 근데 이미 A는 가에서 반응이 끝났죠. 왜냐면 A만 반응했다면 B는 나올 수 없어야 되죠. A가 모두 산화된 후에만 B가 산화되기 때문에, 근데 A가 산화되고도 B도 또 산화됐기 때문에 A 있는 양만큼 다 산화되고 난 뒤에도 B도 또 산화됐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나는 이미 산화된 얘의 개수 더하기 여기서 더 산화된 B의 개수 더했더니 열한 개가 됐어요. 즉, 요 차이가 지금 다섯 개라는 얘기죠. 다섯 개의 비 삼 플러스가 있었다, 산화됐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다에서는 산화되고 난 뒤에도 지금 C 플러스가 더 산화되어서 결국 스물네 개의 양이온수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럼 요 차이가 지금 십삼이라는 얘기죠. 자, 그랬을 때를 가지고 반응 전 A, B의 몰수 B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개략적으로 다음과 같이 봅시다. C가 일가 양이에요. 그런데 A는 이가 양이죠. 그러면 A라고 하는 금속하고 순수한 금속이 C랑 반응했을 때 A는 이가 양이 되고요. C는 환원이 되겠죠. 그러면 얘 하나당 C는 두 개가 반응을 해서 두 개의 순수한 금속이 나오고, 얘는 전자 두 개를, 얘가 전자 두 개를 얘한테 줘가지고 두 개의 C가 되고 환원되고 자기는 이가양으로 됐다 이 말이죠. 반응식을 적어보면 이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B라고 하는 금속은 C가 일가양이죠. 근데 얘가 B가 삼가양이 돼요. 그러면 얘는 전자를 세 개, 한꺼번에 세 개를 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럼 얘는 하나당 얘는 세 개가 환원이 되어서 세 개의 C 금속이 나온다 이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옆에서 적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게 이게 여섯 개가 얘와 얘의 합이 여섯 개가 된다 이 말이죠. 그리고 나중에 이거 다 하고 난 뒤에도 또 요 B라고 하는 금속이 석출되는 게 다섯 개가 돼야 돼요. 근데 알다시피 요거 반응 다 일어나고 난 뒤에 나오는 나에서의 다섯 개의 양이온은 바로 비 삼 플러스죠. 온전히 비 삼 플러스만 다섯 개 산화됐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 말이죠. 이게 지금 가에 대한 반응이고 나에 대한 반응은 바로 비 삼 플러스 다섯 개의 비 삼 플러스가 나와야 되는 거고, 미안합니다. 이따 적을게요. 비 삼 플러스가 나와야 되는 거고, 그러려면 열다섯 개의 C가 석출돼야 되겠죠. 왜냐면 B금속 다섯 개가 다섯 개의 비 삼 플러스로 나오는데, 알다시피 B 하나당 삼 플러스가 된다는 얘기는 B 하나당 전자 세 개를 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다섯 개면 열다섯 개죠. 그러므로 열다섯 개의 C 플러스 일가 양이 전체 열다섯 개 전자를 받아서 열다섯 개의 C가 금속에 석출되고, 그럼 다섯 개의 B는 다섯 개의 삼가양으로 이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결국에는 이게 V 밀리리터 안에 B 양이 일가 양이온은 열다섯 개라는 얘기예요. 그럼 바로 다시 가에 들어갑시다. 그럼 열다섯 개의 C 플러스가 각각 이 이가양과 삼가양을 산화돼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럼 결국 어떻게 돼야 된다는 얘기죠? 여기가 세 개, 세 개. 그래서 여기는 여섯 개고 여섯 개의 C 플러스가 돼야 되고 여기는 아홉 개의 C 플러스가 반응을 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여섯 개, 여기가 여섯 개, 아 여기가 아홉 개가 돼야 된다 이 말이죠. 이해가 되셨나요? 가로만 보면 V 밀리리터 안에 C 플러스가 몇 개 있는지 몰라요. 하지만 나를 보면 이미 A는 반응을 안 해서 완결됐죠. A가 모두 산화된 후에야 B가 산화되니까. 그러면 가 반응에서 이미 A는 다 반응할 만큼 반응하고 그래서 B가 다 산화, B가 산화 반응을 시작한 거예요. 그랬는데 나에서는 지금 가에서와 나에서의 양이온수 차이가 오예요. 오 B 플러스 B 삼 플러스가 반응을 해서 이렇게 됐다 이 말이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다섯 개의 B가 다섯 개의 B 삼 플러스가 돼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당 세 개의 전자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열다섯 개의 C 일가 양짜리를 다 환원시켰다 이 말이에요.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럼 다는 어찌 된 거죠? 자, 다는 지금 B 삼 플러스와 C 일가 양이 지금 계속 다 같이 있다는 얘기는 지금 맞춰보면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다는 만약에 C 열다섯 개 C 플러스 V 밀리리터 안에 열다섯 개의 C 플러스가 있는데 C 플러스가 그대로 B가 더 이상 반응을 하지 않아서 그대로 C가 그냥 다 여기에 있다고 한다면 요 차이가 열다섯 개 돼야 되겠죠. 하지만 열세 개예요. 양이온수 차이가. 그렇다면 열다섯 개 중에 세 개의 C 플러스는 소모가 됐죠. 뭐 한다고? 바로 B 하나를 비 삼가양으로 산화시키고 자기는 이렇게 산화이 됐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열두 개의 C 플러스가 용액 속에 녹아져 왔다는 얘기죠. 그러면 요거 하나 한 개랑 용액 속에 요거 한 개랑 요거 나머지 반응하고 남은 열세 개의 열세, 열두 개의 C 플러스가 합해지면 네, 열세 개의 C 플러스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아, 열세 개의 양이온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차이가 설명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종합해보면요. 다음과 같죠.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지금 반응전 A의 몰수는 요것밖에 없죠. 가에서의 요거. 그럼 반응 전에 얘는 삼 몰일 경우죠. 여기가 삼.
그러면 반응 전에 B의 몰수는 이미 요 안에 들어있는 B는 지금 가에서 반응한 세 몰, 세 개의 몰수, 그리고 나에서 반응한 오 몰, 그리고 다에서 반응한 일 몰, 일 몰 합하면 세 개, 다섯 개, 한 개이니까 구가 되겠죠. 그래서 구, 삼분의 구는 삼이 되겠죠. 그래서 답이 삼이 오 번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고요. 여러분이 어, 다시 한번 문제를 풀어봐야 여러분 것이 됩니다. 네, 풀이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혹시 다른 문제 모르는 거 있으면 선생님한테 물어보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